옛날 로덱 믹서기랑 씨디제이 백 에스로만 타임 보면 디제이들 실력 차이가 좀 보일 수도 있을 텐데요. 그렇게 해서는 실력을 알 수가 없어요. 왜냐면 현직 디제이 할 정도면 귀로 맞힐 줄 알고 비트 매칭 기본이야. 눈으로 비트 매칭하는 사람들 아예 없다고 봐야 돼. 기본은 다 대고 편의상 파형을 보고 믹싱을 하든 랩탑을 쓰든 눈투 매칭을 하는 거지, 백 에스 갖다 놔도 잘 비트 매칭 할 줄 알아. 그거 갖다 실력 차이를 보기엔 좀 어려워. 다 할 수 있어, 현직 디제이들. 예전에 Club 갔을 때 헤드폰 없이 디제잉 하는 걸 봤는데 헤드폰 없이도 디제잉을 할 수 있나요? 헤드폰 없어도 비트 매칭 디제잉 할 수 있어. 정말 어떤 경우가 생기냐면요, 헤드폰이 없거나 헤드폰 단자가 고장나서 아예 소리가 안 들릴 경우가 꽤 있어요. 내가 틀 곡은 내가 비피엠을 다 알잖아. 그러니까 대충 비피엠 맞춰놓고 눌러. 그리고 올린 다음에 맞춰버려. 근데 이게 현직들은 상당히 맞추는 속도가 빨라. 티가 안 나. 밑에서 들었을 때 살짝의 엇박은 날 수 있어. 근데 바로바로 맞춰요, 현직들은. 그리고 눌러. 여기 레벨 티잖아, 레벨. 어, 쿵, 짜, 쿵, 짜, 쿵, 짜, 쿵, 짜. 이거 레벨 튀는 거 갖다가 맞춰갖고 올린다니까. 여러분들, 타임을 돌다 보면요, 정말 생각지도 못한 오만 가지의 상황들이 많이 발생돼요. 그게 쌓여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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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경험이 되는 거야. 그런 경험을 한번 해보면 다음에 그런 상황이 생겼을 때 여유롭게 대처하죠. 현직은 괜히 현직이 아니야. 솔직히 라이크 마이크의 디미트리 베가스 같은 top 헤드급 world top 디제이들 하시는 영상만 봐도 진짜 답 나오는 것 같아요. 믹싱이나 호응 같은 거 하는 스케일 보면 진짜 덜덜. 우리나라 디제이들도요, 이 믹싱 기술 하나만큼은 외국 디제이한테 안 꿀립니다. 정말 잘해요. 이 디제잉 기술이나 스킬적인 부분에서 잘하는 디제이들이 상당히 많아. 그냥 잘해. 그런데 겉멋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어. 프로듀싱 기술 말고 그냥 디제잉 기술로만 본다면 우리나라가 세계에서 정상급이야. 잘해.